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가파르나움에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께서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를 지르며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더러운 영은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다. 그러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저희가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그것들도 복종하는구나 하며 서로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곧바로 갈릴레아 주변 모든 지방에 두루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우리가 야단 칠 때 혼낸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리고 야단 맞을 때 혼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혼을 낸다, 혼이 났다란 말은 혼이 다 빠져나가도록 야단 맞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신이 번쩍 들도록 야단 맞은 겁니다. 근데 혼이 다 나가도록 야단 칠 수 있는 사람은 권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아이들은 권위주의를 싫어합니다. 애들한테 이유 없이 이래라 저래라 지시하면 애들이 딱 싫어합니다. 오히려 그렇게 명하는 어른들한테 어깃장을 놓기도 하고요. 또 덤비기도 합니다. 애들이. 야단치는 사람의 권위가 땅에 뚝 떨어집니다. 그 다음부터는 애들 야단칠 수가 없습니다. 애들한테는 그게 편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누가 참견 안 하니까요. 근데 한창 배우고 성장해야 될 애들한테 더 이상 가르치지 못하고 야단치지 못하면은 그 애들은 자기 고집만 피우고 점점 그 내면과 영혼은 오염되고 더러워지고 맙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더러운 영에 휩싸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혼이 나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상의 우리 삶으로 환원해 보면 말 안 듣는 아이가 혼나서 올바르게 돌아오는 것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달리 deeply impressed, 아주 감명을 줬다 그럽니다. 이 사람들한테. 한국 번역은 조금 다른 뉘앙스로 됐습니다. 그리고 또 authority한 권위를 가진 그런 가르침을 주셨다 그럽니다. 그래서 unclean soul, 더러운 영에 휩싸인 사람을 내쫓으시고 그 영을 고치신다 그럽니다.
이 단순히 이런 unclean한 소울을 내쫓을 수 있는 권위는 고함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 unclean한 소울이 예수님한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신이 누구신지 저는 압니다. 하지만 당신하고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를 쫓아내시려 하십니까? 이런 이렇게 싸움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또 예수님이 이제 차근차근 설명해 줬을 겁니다. 그리고 납득할 수 있을 만큼 그 사람을 이렇게 설득시켰을 겁니다. 상호 존재감을 잘 알아주는 그 대화 가운데서 납득을 구하고 또 납득이 이해가 되고 그래야지만 더러워진 영에 휩쓰인 사람들이 깨끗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그 구조를 단순히 이제 뭐 악령에 걸린 사람을 예수님이 고친다라기보다도 뭔가 말 안 듣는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하면 그 올바른 길로 이끌어 줄 수 있는 권위가 설 수 있을까로 생각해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학생 때 한 반에 한 5, 60명의 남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이 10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는 시간 딱 되면은 각 층마다 화장실에 애들이 쫙 모이는 거죠. 그 소변기가 따로 있고 또 그 대변기가 따로 있습니다. 양변기처럼 서양식 변기처럼 이렇게 걸터 앉는 게 아니라 그 도자기로는 돼 있지만 쪼그려 앉아서 일을 봐야 되는 그 대변기, 소변기 따로 돼 있는데 학교에서 애들이 그 갑자기 막 쏟아져 나오니까 뭐 대변기고 소변기고 관계없이 소변을 막 보는 거죠. 막 그 특히 위에서 이렇게 소변을 보면은 떨어지는 그 소변이 막 더러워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그러지 말라고 또 학생과장 선생님이 쫓아옵니다. 화장실마다 와서 애들 소변 보고 있는데 가서 뭐 머리를 때리면서 이놈아 끊어 끊어 그러고 소변기를 옮겨. 그러면 애들이 막 덤비죠. 선생님 오줌 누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그러고 어떤 좀 약간 되바라진 애들은 소변 누는 그 몸을 휙 돌립니다. 선생님한테도 소변 튀고 바닥에도 튀고 억지로 그렇게 하니까 말을 잘 안 듣는 거죠. 그래서 애들이 그렇게 시끄럽고 반항하는 걸 알고 교장 선생님이 조회 때 애들을 불러서 여러분 보고 꼭 소변기에서 소변 보라는 이유는 뭐냐면 대변기에다 소변을 보면 높이에서 소변을 보니까 소변이 펑펑펑 튀면 그걸 누가 닦아야 됩니다. 특히 누가 닦느냐? 청소하러 오신 아주머니들이 닦는데 쇠솔로 닦는데 누렇게 된 거를 여러분 엄마 같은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고생하면서 엎드려서 여러분 소변 눈 누렇게 된 변기를 닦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우리한테 말합니다. 애들이 납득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근데 학생과장 선생님은 무조건 애들을 보고 야, 소변기에서 소변 봐 그러고 막 자로 때리고 이러니까 애들이 반항했는데 교장 선생님이 권위를 가지고 얘기해 주니까 그 다음부터 애들 다 말 잘 듣습니다.
여동생하고 저하고 이제 한 3살 차인데 저의 담임이었던 선생님이 또 제 여동생의 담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자꾸 비교를 한다는 겁니다. 비교를 하고 또 부모님도 나를 키웠을 때하고 여동생 키웠을 때하고 또 다르지 않습니까? 성격이 다르고 하니까 자꾸 비교되고 이러니까 조금 이제 말을 좀 안 들었나 봅니다. 근데 엄마가 어느 날 내 동생을 여동생을 부르더니만 "야, 우리 여자끼리 얘기하자." 그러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나 봅니다. 성장 과정에 필요한 얘기도 해줬겠지만 엄마는 여자니까 너하고 잘 통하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이러면서 여동생한테 접근하니까 애가 그다음부터 말을 잘 듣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가지 마라, 공부해라, 어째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랑 나랑 같은 입장이지 않니? 그리고 너의 입장에서 내가 보니까 또 내 입장에서 네가 보니까 서로 같이 조율해 나갈 수 있지 않니? 이게 authority, 이게 권위입니다. 이게 deep impressed 해주는 겁니다. 그럴 때 그 외형이 아니라 내면에 uncleaned한 소울도 체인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빴던 마음들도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거죠. 그걸 예수님이 해주신 거고 그 예수님의 그 권위 있는 가르침을 여러분들도 이제 자녀들한테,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적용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